신명기에는 지켜 행하라 하는 말씀이 많다고 그랬습니다. 지켜 행하라. 다른 어떤 성경보다도 많습니다. 오늘 신명기 이십구 장에도 지켜 행하라 하는 말씀이 또 나옵니다. 구 절 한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구 절, 구 절. 그런즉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그럽니다. 음. 마지막 절에도 율법의 모든 말씀을 행하게 하심이라. 그러죠. 이십구 절에도 지켜 행하라 그럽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는 것이 무엇일까? 오늘 본문을 가지고 같이 한번 더 생각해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는 것이 여호와 앞에 서 있는 것이라 그렇게 또 가르쳐 줘요. 아까 우리가 구 절을 읽었는데 십 절, 십일 절 한번 더 읽겠습니다. 십 절, 십일 절. 오늘 너희 곧 너희의 수령과 너희의 지파와 너희의 장로들과 너희의 지도자와 이스라엘 모든 남자와 너희의 유아들과 너희의 아내와 및 네 진중에 있는 객과 너를 위하여 나무를 패는 자로부터 물 깃는 자까지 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 어떻게 있다? 서 있는 것은. 예. 구 절과 십 절, 십일 절을 이렇게 연결해서 보면요. 그러죠? 예. 하나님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것이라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것에 대해서 조금만 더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느 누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겠습니까? 그죠? 어떤 누가 감히 하나님 앞에 서 있을 수 있겠습니까? 성경은 그렇게 가르쳐 주죠. 이사야가 성전에 가득한 하나님의 영광을 보면서 <clears throat> 웃시야, 웃시야 왕이 죽던 해, 그러죠. 웃시야 왕이 죽던 해. 그러니까 나라에 큰 어려움이 생긴 겁니다. 왕이 죽으니까. 어떻게 보면 위기입니다. 이걸 잘 넘어가, 넘겨야 되죠. 웃시야 왕이 죽던 해 이사야가 성전에 가득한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데요. 예. 그때 그러죠. 스랍들이 주님을 모시고 서 있는 겁니다. 스랍. 그러니까 일종의 천사로 보면 됩니다. 예. 정확하게 번역하기가 그래서 원문 그대로 스랍이라 한 겁니다. 스랍들이 하나님 앞에 모셔 서 있는데 여섯 날개가 있어요. 두 날개로는 다리, 어, 어, 얼굴을 가리고요. 얼굴을 가리고 있어요. 날개를 이렇게.
그리고 두 날개는 발을 가립니다. 그리고 두 날개로 이게 나는 거죠. 나는 기능, 날개이니까 나는 기능이죠. 여섯 날개 중에서 두 날개로만 나는 기능을 하고 나머지 네 날개는 얼굴을 가리고 또 발을 가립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그렇게 합니다. 스랍이라고 하는 그런 대단한 영적인 존재도 하나님 앞에 감히 설 수가 없어서 얼굴을 가리는 거예요. 하나님을 볼, 뵐, 볼, 뵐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나 하나님의 영광이 대단하게. 음. 그런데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다고요? 우리는 정말 정말 부족하죠. 냄새나고. <laughs> 우리가 이 새벽에 제가 자꾸 눈에 좀 눈이 뭐냐 적응이 잘 안 돼, <laughs> 눈물도 자꾸 나오고 이렇게 되는데요. 예. 씻지 않으면은 하루라도 씻지 않으면 <laughs> 냄새 나가지고 함께 있기가 어렵죠. 예. <clears throat> 참 우리가 너무나 부족하고 연약한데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있다 하는 겁니다. 스랍이라고 하는 존재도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없어서 그렇게 몸을 숨길 수밖에 없는데 우리 너무나 부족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라고요? 하나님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면은 여호와 앞에 서는 것이라 이겁니다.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또 십이 절 십삼 절은 또 이렇게 또 가르쳐 줍니다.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것은 십일 절에 그렇게 마지막에 이렇게 있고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것이 뭐다 하는 것을 또 십이 절 십삼 절에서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같이 읽어보죠. 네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에 참여하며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오늘 네게 하시는 맹세에 참, 참여하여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대로 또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대로 오늘 너를 세워 자기 백성을 삼으시고 그는 친히 네 하나님이 되시려 함이니라. 여호와 앞에 서 있는 것은 하나님의 언약에 참여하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한 그 언약에 참여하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 자기 백성 삼아주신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 친히 하나님이 되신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것이 이렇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것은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것이고, 또 하나님의 언약에 참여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친백성 되는 겁니다. 친히 하나님이 낳으신 내 자녀다, 내 아들이다, 내 자녀다 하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는 것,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오늘 이십구 절이, 이십구 장, 신명기 이십구 장이 이렇게 가르쳐 줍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는 것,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이 내가 하나님 앞에 서는 겁니다. 어떤 존재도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없어요. 그렇죠? 모세조차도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가 없어서 비유적인 거죠. 하나님 무슨 등이 있고 <laughs> 하나님의 영광을 모세조차도 감당할 수 없어서 등을 보여준다 그러죠. 그런데 하나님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면은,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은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다 그래요. 오늘 우리는요, 정말 하나님 말씀이 무엇인가 이것이 들리기만 하면은 나는 그 말씀대로 사는 겁니다. 음. 대표적인 하나님 말씀이 그러죠. 사랑하라 하는 거죠. 사랑하라. 음. 우상숭배하지 마라. 헛된 것에 매몰되지 말고, 헛된 것 따라가지 말고. 예. 우리 세상을 살면서 정말 사랑하지 않고 <laughs> 미워하는 게 많아요. 음. 주의 말씀이 내 심령 가운데 들리고, 아, 이게 하나님 뜻이구나 하면은 그대로 살기 시작하면 하나님 앞에 서는 것입니다. 이것을 옛날 신학자들은요, 라틴어로 코람데오라고 이렇게 코람데오 이런 말을 만들어서 라틴어입니다. 하나님 앞에 있는 것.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뵙고 기도함으로 그냥 말씀만 보고 <laughs> 기도 안 하고 영상만 보고 기도 안 하고 그냥 가면은 별 감동이 없어요.
이 새벽에 우리가 잠깐 말씀을 나누는데요. 하나님 앞에 있는 것으로 내가 주의 영광 가운데 들어감으로 말할 수 없는 기쁨과 감격과 감동이 오늘 이 새벽에 짧은 시간이지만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서 있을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에게 주 앞에 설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무엇을 가지고 내가 무엇이관데 어떻게 그 지극한 그 거룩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겠습니까? 주의 말씀이 내 심령 가운데 있고 그 말씀 따라 나아갈 때 주께서 나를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이끌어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 삶을 날마다 평생을 지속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